여기는 디아이엘이 올라가면 얘도 따라 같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생활권은 여기가 이제 언덕이 있으면서 조금 생활권이 나뉘는데, 그래서 제가 일부 부정적으로 이야기했던 거는 이 아파트가 안 오를 거라다가 아니고 이 아파트에 이 금액을 넣어서 요 정도 오를 동안 다른 아파트는 더 많이 오르지 않겠냐. 그래서 투자적 관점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거고, 대장님, 우암 오션시티 팔십사 타입 북항대교 오션뷰 신연초 육억대 매수해서 이월에 입주합니다. 디아이엘 팔십사가 매수차 부담 구억대까지 거래되는 것 같은데 디아이엘이 올라도 오션시티는 아예 힘을 못 쓸까요? 고견 부탁드립니다. 어, 여기는 어, 결론은 <laughs> 디아이엘이 올라가면 얘도 따라 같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예, 이거는 그냥 같은 같이 묶여 있어요. 예. 물론 이제 생활권은 여기가 이제 언덕이 있으면서 조금 생활권이 나뉘는데, 그래서 제가 일부 부정적으로 이야기했던 거는 이 아파트가 안 오를 거라다가 아니고 어, 이 아파트에 이 금액을 넣어서 요 정도 오를 동안 다른 아파트는 더 많이 오르지 않겠냐. 그래서 투자적 관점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거고, 어, 오르는 거는 당연히 올라가죠. 신축에, 예, 지금 부산 시장을 보면, 예. 그리고 이 디아이엘의 영향을 받아서 당연히 디아이엘이 오르면 오를수록 그 비율대로 해서 이 아파트도 올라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우암 제니스의 선행 지표로는 디아이엘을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어, 앞으로 뭐 저는 뭐 이미 매수도 하셨고, 어, 저는 축하드리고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예. 특히나 이제 여기서 특히나 추천하는 거는 이왕이면 view 나오는 걸 사라. 예. 뷰, 이제 여기가 사실은 입지가 좋은 곳은 아닙니다. 입지가 좋은 곳은 아닌데, 어, 대단지에 뭐 브랜드도 나쁘지 않고 브랜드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번에, 어, 보면 참 잘 지었잖아요. 어쨌든 뭐 새 아파트들은 항상 조금 있습니다. 네. 어쨌든 어, 상품성도 너무 좋고, 그, 그런데 이제 view가 나와 버리면 부족한 입지를 어느 정도 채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view 나오는 오션시티는 괜찮은 것 같고, view가 안 나와도 오르긴 오를 거예요. 오르긴 오를 건데 이제 다른 아파트, 그럼 view가 안 나온다면 같은 금액, 비슷한 금액이면 요런 대연파크 푸르지오라든지 다른 아파트랑 좀 수요가 좀 나뉘게 되는 거죠. 근데 view가 나오는 거는 괜찮다고 봐집니다. 예. 좀 더 어, 좀 더 나중에 하락장이 왔을 때 매도가 좀 더 수월한 거죠. 그리고 상승장이 왔을 때도 좀 더 상승폭이 좀 더 큰 거고. 네. 어, 그리고 이 답변 드리면 이제 디아이엘이 오르면 오를수록 같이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순위가 어떻냐면, 어, 혁신에서부터 옵니다. 어, 사실은 요렇죠. W 올라가고, 그 다음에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올라가고, 힐스테이트 올라가면 여기 대연 에스케이비 올라가고, 대연자이 오르고, 그러고 나면 롯데캐슬 오르는데, 이때쯤 이전에 대연 디아이엘이 에스케이비 오를 때 요 전후로 해서, 어, 올라갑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대연 클라센트, 예, 갔다가 view 없는 곳은 데파프, view 있는 곳은 오션, 이렇게 나뉘게 되겠죠. 흐름은. 네. 그래서 흐름이 요렇게 요렇게 와서 어, 클라센트 가고 여기서 이제 대파프, 그 다음에 오션시티 요런 흐름을 가진다고 보면 돼요. 남구에서는. 그리고 요 디아이엘 같은 경우는 신축발이기 때문에 여기 에스케이뷰 힐스랑 거의 비슷하게 조금 빠르거나 조금 느리거나, 어, 신축발이 있는 동안은 조금 빠를 것 같고 약간 신축발이 끝나는 시점에서는 에스케이뷰가 좀 더 빠를 것 같고, 그래서 대, 남구는 요런 흐름으로 이제 흘러간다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당연히 디아이엘이 올라가면 따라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요 레전드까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요렇게도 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최근에 여기 인피니엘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요. 그 다음에 기축 아파트 중에서는 여기 국제금융시티, 문현 베스티움, 여기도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까 삼호가든 설명해 주셨는데요. 삼호가든 작은 평수 전세가 구해질까요? 다른 몸테크 할 만한 곳들 투자용으로 살까 하다가 길어지면 전세 세입자를 구해서 보유해야 되는데 오래된 아파트라 세입자 구하는 게 힘들까 봐요. 어, 아무래도 세입자 구하는 데는 조금 힘들겠죠. 예. 어, 그렇다고 막 안 구해지고 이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좀 있으면 여기 이주 철거 단계에 들어가야 돼서, 어, 예. 이거 여기는 사실 세입자를 완전 바라보고 가는 거는 아니다 보니까, 음, 예. 여기는 현지 부동산 소장님한테 좀 문의해서 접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세입자 요새 어떻게 구해지는지, 예, 그리고 실거래가 같은 것도 좀 보면 좋죠. 예, 이게 삼호가든 이래 찍고 여기에서 거래 보면 이런 거 전세 있잖아요. 전세 거래가. 사직 쌍용 플래티넘 오구팔구 사만 센트럴파크로 이사 가려고 합니다. 의견 묻고 싶어요. 야, 사직 롯데 요 밑에 있기 때문에, 자, 어, 오구 타입 팔억 삼천까지 갔었네. 팔억 삼천까지 갔었고 지금 팔억 이천. 어, 괜찮네요. <laughs> 네, 저는 원래는 입지 보고 말리려고 했거든요. 예. 정보 좀 다 왔네. 어, 원래 입지는 사실은 사만 골든뷰 센트럴파크보다는 여기가 좋아요. 어, 그 워낙 학원가가 탄탄하기 때문에 요 유일하게 여고 초등학교를 보낼 수 있는 두 개의 아파트잖아요. 아파트로 보면. 예. 그래서 상당히 좋은데, 어, 이미 얘는 좀 에너지 더 오르긴 할 것 같아요. 더 오르긴 할 것 같은데 이미 전고점까지 다 와버렸습니다. 요 팔, 요 사직 롯데와 함께 전고점까지 다 왔는데 대비 사만 골든뷰 센트럴파크는 아직 못 왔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팔아서 요로 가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십억 구천까지 갔었는데, 어, 지금 아직 팔억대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이 년에서 사 년 사이에 이따가 다시 사직동으로 와야 됩니다. 다시 동래구로 와야 돼요. 아니면 촉진으로 가거나. 그래서 한번 이사 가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세 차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빠른 시세, 좀 더 많은 차익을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원래 거꾸로 답변하려고 했으나, 어, 그래서 항상 데이터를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자, 한번 갔다가 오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장님, 어머니 혼자 사시기에는 레포 열여덟 평과 스물두 평과 장내 열여덟 평, 스물두 평 어디가 더 괜찮을지 투자와 실거주 조언 부탁드립니다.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하고 장전 래미안입니다. 네. 자, 자, 요 참 서로 싸움이 많은 아파트죠. 여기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하고 장전 래미안은 거의 그냥 비슷하다 보면 돼요. 이건 취향 차이입니다. 취향 차이. 그래서 입지가 좀 더 중요하다면 장전 래미안을 가는 거고요. 어, 나는 신축 대단지가 좋아하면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무엇을 가든 비슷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나면 장전 래미안이 좀 좋겠죠. 단기적으로는 신축발이 좋고 장기적으로는 입지발이 좋고. 음. 그러나 그 차이가 크지는 않습니다. 예, 거의 비슷하게 갈 겁니다. 그래서 좀 이게 중요한 답변이지만 너무 짧아서 저도 좀 그런데, 어, 뭘 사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취향에 맞는 거 들어가시면 됩니다. 서면 쌍용 플래티넘은 어떤가요? 어, 요거, 요거, 요거 많이 물어보시죠. 요거는, 어, 참고로, 어, 여기는 주거지로서 좋은 입지는 아니에요. 일단 학군이, 어, 너무 딸리고 학군이 거의 없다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철도 이전 요 호재도 아직까지는 언제 될지는 몰라요. 호재가 있지만. 네. 그래서 사실, 어, 좀 그렇습니다. 예. 조금 가성비가 조금 제 기준에는 조금 눈에 다 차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돈이면 저는 다른 데를 찾아볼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고대장님. 작년 십이월에 대연 서밋 오구 타입 동향 중층 매물 총 구억 오천 정도로 갭 투자했습니다. 오구 타입이 십억은 넘어갈 거라는 생각으로 투자했는데 십일억 또는 그 이상까지 갈 수 있다고 보시는지요? 고견 여쭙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제 생각보다도 좀 더 잘 가고 있는 아파트가 요 대연 서밋인데, 어, 대연 서밋이 다 그냥 지금 흐름상 보면, 어, 지금 흐름상 보면 남천 서밋 들어오고 남천자이 올라가고 하면 당연히 여기는 십일억까지도 볼만할 것 같아요. 예, 십일억까지도 볼만할 것 같고, 그 이상을 보려면 저도 계산을 조금 해봐야 되는데 저번에 계산했던 기억을 <laughs> 되돌려서 하는 거고, 저는 이제 좀 복잡한 계산법으로 한 번 더 계산을 해보거든요. 근데 십일억까지는 아마, 어, 갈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보자.
십이억대, 십삼억대, 십일억. 이게 과거에 얘가 십일억 천을 갔었고요. 십일억 천 갔었고, 요 건너편에 남천더샵이 십삼억을 갔었어요. 어, 그래서 보면 십일억 천 나누기 십삼 하면 구, 팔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쫓아갔었거든요. 팔십오 퍼센트까지 갔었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어, 요, 요쪽 남천자이를 봐야 되겠죠. 남천자이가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네. 예. 이거를 이제 팔사로 해가지고 반영 반영했던 거거든요. 그때, 어, 여기 팔사가 지금 보자. 팔사가 지금 이제 십오억 칠천. 예. 그러면 팔사 타입 기준으로 십오억 칠천에 프리미엄도 있잖아요. 그냥 P 십오억 칠천이라 하고, 어, 여기 얘 아까 팔십오 퍼센트였죠. 헷갈린다. 십일억 천 나누기 십삼억. 그럼 팔십오 퍼센트. 그러면, 어, 아까 십오억 칠천, 십오억 칠천, 팔십오 퍼센트니까 곱하기 영 점 팔오 하면 여기 가격이잖아요. 예, 여기 가격이고, 근데 서밋이 또 오를 거니까, 예, P, P를 붙여야 되겠다. 십, 십오억 칠천, 십육억 칠천 나누기, 어, 영 곱하기 영 점 팔오 하면 십사억 천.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십사억 천이고 이게 나누기 서른네 평 곱하기 이십, 이 스물네 평 곱하기 한 스물, 아, 스물다섯 평? 예. 십일억, 하, 간당간당하네. 네, 간당간당하네요. 그래도 분위기를 보면 가, 가지 않을까 싶은데. 예. 십억 오천 정도, 십억 오천 정도 딱 나오네요. 예. 음. 입주할 때쯤 되면 남천 서밋이 더 올라줘야 될 것 같아요. 남천 서밋의 피가 얼마나 붙느냐에 따라서 얘가 가느냐 마느냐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남천 서밋이 더 갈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얘가 더 갈 것 같고, 현재 피 일억으로 계산했을 때는 한 십억 오천 정도 이래 나오네요. 예. 근데 이미 지금 얼마야? 지금 구억 육천 찍었네. 구억 육천, 구억 칠천까지 찍었네요. 구억 칠천. 와, 구억 구천 찍었네요. 이야, 부산이 아직 다 못 왔는데 이제 시작인데. 예. 자, 이런 좋은 아파트들은 언제나 제 예상을 뛰어넘고 더 많이 가죠. 대연파크 푸르지오랑 두산 오션뷰 제니스랑 고민 중인데, 어, 제니스는 이제 분양권이라서 데이터가 없어서 어찌 투자해야 될지 구축 신축 머리가 너무 복잡합니다. 어, 제가 뭐 심플하게 정리해드리면, 자, view 나오는 걸 간다면 오션시티를 가시고, 어, view 나오는 걸 본다면 view 나오는 거는 오션시티, view가 없다면 대파프로 가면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서 참 재밌는 게 오션시티 입주장이 열렸는데 입주장인데 대파프가 더 오르죠. 예. 그래서 입주장이라고 <laughs> 무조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사람들이 되게 착각하는 게 입주장 있으면 떨어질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부산 전체 시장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부산 전체 시장에 이게 수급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이 지역의 입지를 보고 나서 입주장이냐 아니냐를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 이 몇몇 분들은 이, 이 시야가 되게 좁아요. 입주장이니까 여기 흔들리겠지. 예. 네. <laughs> 요 입주장인데 이제 대파프가 분위기를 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오션뷰가 나오면 여기 오션시티, 오션뷰가 아니라면 대파프, 예, 이래 가면 될 것 같아요. 구해줘 아파트라고 해서 이제 저랑 용소장님 해가지고 구해줘 아파트 진행을 하거든요. 일 차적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단지픽, 그 다음에 현장 답사, 그 다음 부동산 계약 때 대출 및 법무사까지도 다 소개 및 이제 다 알아봐 드립니다. 그래서 거의 올인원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지금 이제 할인해서 오십오만 원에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해줘 아파트 요거 한번 참여해 보십시오.